치매의 거의 모든 기록. 치매 환자가 들려주는 치매 이야기. 왜곡되는 감각, 시각. 치매가 시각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이야기는 흔치 않다. 문제는 우리 눈이 아니라 뇌가 눈에서 수용한 메시지를 해석하는 방식이다. 예를 들어 내가 계단 꼭대기에 있는데 그 계단이 발을 올리면 움직일 에스컬레이터인지 아니면 놀이터의 미끄럼틀인지 알아보기가 어렵다. 그 계단에 동일한 카펫이나 덮개라도 덮여 있다면 계단 하나하나를 구분하지 못해 발을 어디에 놓아야 할지 모른다. 가장 좋은 디딤판은 가장자리가 뚜렷하게 표시된 것이다. 특히 많은 옥의 계단처럼 노란색으로 표시하는 것이 좋다. 우리 집 계단에는 카펫이 깔려서 가장자리가 명확하지 않은데 내가 여기에서 자주 넘어지는 이유가 이 때문인 것 같다. 지금은 넘어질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 계단 양쪽에 오르내릴 때 잡을 수 있는 난간이 있다. 패턴이 있는 카펫은 모든 문양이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서 방향 감각을 완전히 상실하게 된다. 꿈틀대는 동물들로 뒤덮인 것처럼 보이는 카펫 위를 걸어야 할 경우 심하게 당황할 수 있다. 그리고 많은 치매 환자가 걸음이 불안정하여 넘어지지 않으려고 바닥을 보느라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경향이 있다. 반들반들한 대리석 바닥은 수영장처럼 보인다. 물 위를 걷는다고 상상해보자. 문 옆의 검은색 매트는 땅에 뚫린 커다란 싱크홀 같다. 치매 환자들 중에는 검은색을 아주 나쁜 색으로 받아들이는 이들이 있다. 이제 검은색 옷을 입은 사람을 보면 머리만 공중에 둥둥 떠 있는 것처럼 보인다. 벽걸이 평면 티비는 벽에 난 커다란 구멍 같다. 캐직에 마음에 드는 민박집이 있는데 주인인 캐서린은 이제 내가 도착하기 전에 미리 내가 묵을 방에 있는 티비에 빨간 베개 커버를 씌워놓는다. 치매 환자의 뇌가 구별하기 어려운 것은 색조와 대조다. 이 말은 카펫과 벽의 색이 같으면 걸어다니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뜻이다. 치매 환자에게 친화적인 공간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흑백 사진을 찍어보는 것이다. 검은색과 흰색, 회색의 음영 대조가 분명하면 괜찮다. 물론 색상은 개인의 선택이지만 중요한 것은 항상 대조다.
예를 들어 노란 바탕에 검은 글씨는 효과가 좋고 흰색 바탕에 파란색 엔에이치에스 마크는 선명하다. 색상 자체에 대한 선호도도 달라졌다. 그래서 예전에는 항상 검은색 옷을 입었지만 지금은 눈에 잘 띄는 밝은 색을 잘 입는다. 이제는 네이비색 코트는 거의 입지 않고 노란색을 입는다. 다음은 친구들이 말하는 시각 변화에 대한 이야기다. 나는 물건을 찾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항상 찾는 물건이 어떻게 생겼는지 떠올려 보려고 해도 잘 안 됩니다. 전화기를 찾고 있다면 내 전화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생각이 안 나요. 안경도 마찬가지고요. 특히 안경이 안경집 안에 있으면 더욱 그래요. 찾고 있는 물건의 모양이 머릿속에서 사라져 버려요. 핸드백에서 물건을 찾는 것이 어려워요. 그 안이 어두워서요. 그래서 색깔 있는 물건들이 좋아요. 안경집은 눈에 잘 띄도록 노란색 테이프를 붙이죠. 빨간색 전화기도 좋아요. 검은색 물건은 찾기 어려워요.
구독과 좋아요 꾹!